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충청남도 지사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충청남도 지사 김태흠. 존경하고 사랑하는 충남도민 여러분, 저는 오늘 도민의 염원을 받들어 충남의 새 역사를 쓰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충남의 체질을 근본적으로 혁신하고 충남의 높은 잠재력을 실현하라는 도민의 준엄한 명령에 부응하여 민선 팔 기의 출발점에 섰습니다. 저 김태흠 도지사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며 이백이십만 도민의 의지를 받들어 충남의 힘찬 도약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김태흠 도정의 비전은 힘센 충남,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충남의 도전 과제를 강한 추진력으로 해결하고 대한민국의 핵심으로서 국가의 성장과 발전을 주도하겠다는 포부를 담았습니다.
비서실장 어디 갔어? 비서실장 어디 갔어?
충남은 이 담대한 비전 아래 오 대 목표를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힘차게 성장하는 경제를 만들겠습니다.
그 검은 마스크 그 스티커 몇 개예요?
지금은 대전환의 시대입니다. 기후변화와 사 차 산업혁명이 산업 구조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그 스티커 두 개 있는데 그
이 변화의 흐름을 주도 면밀하게 읽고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겠습니다.
두 개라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미래차, 바이오, 이차 전지 등 미래전략 산업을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아, 안경? 아니, 아니, 아니.
탄소중립 경제 특별도로 선포하여 에너지 전환은 물론 실질적인 화력발전소 폐지 대응책을 모색하는 등 탄소중립 경제를 선도하겠습니다.
또 경제성장의 토대인 교통망과 물류 인프라도 혁신적으로 구축하겠습니다. 지티엑스씨 천안 아산 연장과 충청 내륙 철도 건설, 서산공항 건설과 다목적 보령신항 조기 완공 등 인적, 물적 교류협력의 기반을 확실히 다지겠습니다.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에 대한 행정, 재정적 지원을 통해 민생경제의 활력을 높이겠습니다. 충청은행 설립, 또 충남신용보증재단 확대 등을 통해 지역금융도 활성화하겠습니다. 오십 년 비전으로 충남의 경제산업 지도를 새롭게 쓰고 강한 경제의 주춧돌을 놓겠습니다. 둘째, 지역이 주도하는, 주도하는 발전을 이뤄내겠습니다. 지역 불균형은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막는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으로 새로운 성장의 돌파구를 마련하겠습니다. 천안 아산은 대한민국 디지털 수도로 만들겠습니다. 서해안 지역은 국제해양 레저 관광 벨트로 조성하겠습니다. 홍성 예산은 지연된 내포혁신도시를 완성하겠습니다. 공주, 부여, 청양을 문화명품 관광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계룡, 논산, 금산은 국방 특화 클러스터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지역 발전의 주역인 미래산업 인재도 키워나가겠습니다. 대학과 기업의 상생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교육 국제, 국제화 특구를 지정하여 사 차 산업과 글로벌 경쟁에 대비한 충남형 미래 인재를 적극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고령 은퇴 농어민 정년제와 농어촌 주거환경 재정비 사업으로 젊고 스마트한 농업을 만들겠습니다. 해양 바이오, 레저 관광 등 해양 신산업도 적극 육성하겠습니다. 지역의 특장과 특색에 맞는 맞춤형 발전 전략을 통해 충남을 지방 분권과 지역 균형 발전의 상징으로 만들겠습니다.
셋째, 함께하는 따뜻한 공동체를 구현하겠습니다. 현대사회는 위험과 불안이 상존하는 사회입니다. 보육과 의료, 노후와 일상에 대한 불안이 사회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견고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여 모두가 함께하는 안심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사회 취약계층이 더 나은 삶을 누리도록 사회복지망의 접근성을 높이고 균등한 보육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어르신 일자리 통합지원센터를 설치하여 노후빈곤을 예방하고 생산적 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워킹맘을 위한 초동 돌봄 체계를 확립하고 아동보호 전문기관과 키즈파크 등을 조성하여 돌봄의 공공성을 강화하겠습니다. 장애인, 경력 단절 여성, 탈북민, 다문화 가족 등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도 늘려가겠습니다. 또 사 대 의료원 기능 특화, 응급의료체계 강화를 통해 사각지대 없는 의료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일하는 복지와 맞춤형 복지를 통해 복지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약자와 함께하는 따뜻한 공동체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넷째, 가치 있고 품격 있는 삶을 책임지겠습니다. 경제적 풍요를 넘어 문화적으로 성숙한 사회, 제가 꿈꾸는 충남입니다. 모든 도민이 문화예술, 체육, 관광을 공정하게 누리도록 하여 그 꿈을 실현하겠습니다. 백제문화복합단지 조성과 안면도 관광지 개발, 충남관광공사 설립과 의병기념관 건립을 통해 충남의 역사, 문화, 관광을 새롭게 정비하겠습니다. 또 파크 골프장 등 어르신을 위한 체육시설을 구축하고 생활체육 활성화를 통해 체육활동의 저변도 확대하겠습니다. 문화와 관광, 체육의 시선으로 충남을 새롭게 디자인하여 충남의 브랜드 가치와 도민의 품격을 높이겠습니다. 다섯째, 우리 뜻이 통하는 충남을 실현하겠습니다.
김태흠 도정의 존재 이유는 도민입니다. 오직 도민만을 바라보고 도민만을 위해 일하는 조직을 만들겠습니다. 충남 남부출장소를 설치하여 도민 행정서비스 불편을 최소화하겠습니다. 출장, 출연기관을 도민에게 개방하고 충남 인재개발원 공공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힘센 충남의 강한 추진력은 참여와 소통 그리고 디지털 행정에서 나옵니다. 행정조직을 혁신하여 자율과 책임의 도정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메타버스 도청 설치, 충남 데이터센터 신설과 함께 데이터 기반의 디지털 지방정부도 구현하겠습니다. 압도적 정부 예산 확보를 통해 힘센 충남의 자존심을 세우겠습니다. 강한 경제, 지역 균형 발전, 따뜻한 공동체, 품격 있는 사회, 그리고 디지털 행정 혁신은 김태흠 도정의 오 대 도정 목표입니다. 저는 이를 충남 발전을, 아, 충남 발전의 강한 엔진으로 삼아 힘센 충남을 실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남 도민 여러분, 저는 어떤 일이든 끝까지 해내는 사람입니다. 제 인생의 좌우명은 사생치이고 행동가치는 선공후사입니다. 올바른 가치를 최우선으로 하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도지사가 되겠습니다. 충남의 해결사로서 충남의 큰 일들을 이루기 위해 충남 도민의 행복을 위해 저의 모든 능력과 경험을 바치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열정을 쏟겠습니다. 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뚝심으로 힘센 충남을 구현하고 약자와 함께하는 따뜻한 도정을 펼치겠습니다. 위대한 도민의 손을 꼭 붙잡고 충남의 새 역사를 힘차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사님께서 예, 이렇게 악수로 또 함께 마음을 나눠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걸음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